여러분, 요즘 혼자 사시는 분들 참 많죠? 혼자 사시는 분들 중에 홈캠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홈캠에 관련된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이었어요. 야근을 하던 중에 스마트폰에 알람이 뜨더라고요. 이상하다. 집엔 아무도 없는데? 저는 바로 어플을 켜서 실시간 화면을 확인했습니다. 화면 속 우리 집 거실은 평소처럼 조용했어요. 창문도 다 닫혀 있었고요. 아, 먼지가 날렸거나 빛이 반사됐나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또 그 다음날, 매일 밤 같은 시간에 알람이 오는 겁니다. 찝찝한 마음에 그날은 퇴근하자마자 홈캠에 저장된 지난밤 녹화 영상을 돌려봤습니다. 새벽 두 시, 화면 속 거실은 적막했습니다. 그런데 화면 오른쪽 구석, 제가 빨래를 걸어두는 건조대 뒤편에서 아주 작고 검은 그림자가 서서히 움직이더니 렌즈 바로 앞까지 다가오더라고요. 화면을 가득 채운 건 사람의 눈동자였습니다. 누군가 카메라 렌즈에 눈을 바짝 대고 렌즈 안쪽을 뚫어지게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마치 화면 너머에 있는 저와 눈을 맞추려는 것처럼요. 저는 너무 놀라 비명을 지르며 폰을 떨어뜨렸습니다. 하지만 진짜 공포는 그때부터였어요. 그 눈동자가 천천히 뒤로 물러나는데 그 모습이 일반적인 사람의 움직임이 아니었습니다. 관절이 다 꺾인 채로 바닥을 기어서 제가 자고 있는 침실 문 앞으로 사라지더군요. 저는 그날 밤 도저히 잠들 수가 없었습니다. 방문을 걸어 잠그고 이불 안에서 덜덜 떨며 아침이 오길 기다렸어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홈캠 화면을 계속 감시했습니다. 혹시라도 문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릴까봐 숨도 쉬지 않고 말이죠. 새벽 세 시, 집안은 쥐죽은 듯 조용했습니다. 그래, 내가 헛것을 본 거야 라고 스스로를 다독이던 그때였습니다. 제 손에 들린 스마트폰에 다시 알람이 울렸어요. 온몸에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습니다. 홈캠은 분명 거실에 있는데 왜 침실에서 움직임이 감지됐다는 걸까요? 홈캠이 고장났나 생각하고 있을 때 제 침대 밑에서 소리가 들려 천천히 아래쪽으로 고개를 향하니 하얗고 마른 손 하나가 나와 제 발목을 향해 뻗어지고 있었습니다. 제 발목을 향해 뻗어지는 그 기괴한 마른 손을 본 순간 저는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비명을 지르며 침대 밖으로 굴러 떨어졌고 뒤를 돌아보지 않고 현관문으로 박차고 나갔습니다. 신발도 신지 못한 채 맨발로 밤길을 달려 도착한 곳은 바로 제 친구의 집이었습니다.
친구는 새벽에 엉망이 되어 나타난 저를 보고 놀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홈캠에서 본 것, 그리고 방금 내 침대 밑에서 본 그 손 이야기를 털어놓자 친구의 안색이 하얗게 질리더군요. 지우야, 이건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이거 귀신이 붙은 거 아닐까? 무당집을 가보는 게 어떨까? 날 박는 대로 바로 가보자. 다음날 아침 저는 친구를 따라 서울 외곽의 한 점집을 찾았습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무속인 분이 다짜고짜 호통을 치시더군요.
어디서 남의 눈을 빌려 쓰는 잡기를 달고 들어와? 니놈이 감히 산 사람의 눈을 가리고 안방까지 차지해?
무속인 분의 말씀은 이랬습니다. 그 존재는 매개체를 좋아하는 악귀인데 우리 집 거실에 있는 홈캠의 렌즈를 일종의 눈으로 삼아 집으로 들어왔다는 겁니다. 제가 렌즈를 통해 그놈과 눈을 맞춘 순간 그놈은 제 허락 없이 제 공간을 침범할 권리를 얻은 것이었죠.
이건 그냥 도망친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야. 네가 어딜 가든 그 렌즈를 통해 널 지켜볼 테니까. 오늘 밤 당장 돌아가서 내가 시키는 대로 해.
무속인 분이 저에게 붉은 팥 한 줌과 굵은 소금 그리고 부적 한 장을 건네주며 비방을 알려주셨습니다. 저는 죽을 만큼 무서웠지만 친구와 함께 다시 그 집으로 돌아가 무속인 분이 시킨 대로 먼저 현관에서부터 안방까지 소금을 뿌리며 길을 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거실, 홈캠 앞에 섰죠. 제가 다가가자 홈캠 렌즈가 마치 저를 비웃듯 제 움직임에 따라 기괴하게 돌아갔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팥을 렌즈를 향해 힘껏 던졌습니다. 그리고는 카메라 렌즈 위에 부적을 붙여버렸습니다. 그 순간 적막했던 집안에서 칠판을 긁는 듯한 날카로운 비명소리가 들려왔고 멀쩡하던 홈캠이 퍽 하고 소리를 내며 터져버렸습니다. 그날 이후 정말 거짓말처럼 집안의 그 무겁고 차가운 공기가 사라졌습니다. 더 이상 밤마다 오는 알림도 침대 밑에 인기척도 느껴지지 않았죠. 저는 드디어 악몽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안심하지 마세요. 제가 그 터진 홈캠을 치우다 뭘 발견했는지 아세요? 렌즈 안쪽 부적을 붙였던 자리에 검붉은 자국이 아주 선명하게 말라붙어 있었습니다.